포항 장길낚시공원의 감성돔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파도가 많이 쳐서 물색이 많이 뒤집히면 좋은데 물색이 좀 맑아서 아쉬운 그런 컨디션이었습니다. 이렇게 긴 다리를 건너서 건너편에 있는 섬까지 걸어 들어갑니다. 여기서 감성돔 낚시는 처음이라서 포인트를 좀 간단히 탐색할 겸 낚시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들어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오른쪽으로는 이미 두 분이 계셔서 탐색을 좀 폭넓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발 앞 십 미터쯤 와서야 밑걸림이 조금 발생하고 그것도 제가 서 있는 이 바위의 뿌리 끝인 듯 합니다. 개인적 판단에 물속 지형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반대편을 한번 가봅니다. 역시 제 양옆으로 낚시하는 분들이 계셔서 포인트 탐사할 곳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탐사해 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도 이쪽 바닥은 좀 더 복잡한 듯 합니다. 십오에서 이십 미터 부근에서 브레이크 라인이라고 불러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수심이 좀 얕아지는 구간이 있고 그 부근쯤에서 좀 큰 밑걸림이 발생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을 좀 공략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은 해가 너무 짧습니다. 다섯 시가 좀 넘어가면 해가 지네요. 그래서 오늘은 밤까지 감성돔을 한번 노려볼까 합니다. 고리찌 빗지에 목줄을 삼 미터 주고 총 수심 오 미터 정도 해서 공략하면 바닥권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 약은 입질은 들어오는데 계속 미끼만 사라져서 올라옵니다. 예상컨대 입이 작은 망상어의 소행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해가 저물었습니다. 낮에 하던 채비 그대로 하면서 삼 밀리미터 케미만 달아서 저녁까지 이어서 합니다. 제가 형광색 고리찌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해가 지고 나서야 처음으로 입질다운 입질을 받았습니다.
초반에 힘을 좀 쓰길래 살짝 기대를 했는데 전갱이였네요. 그래도 잡어라고 무시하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괜찮습니다. 이 전갱이를 시작으로 또 다른 전갱이 입질이 이어집니다. 밑밥을 친 지 한 시간 반쯤 되었으니 집어가 이제 된 듯 합니다. 근데 너무 많은 전갱이가 집어가 되었네요. 전갱이 입질이 끊이질 않아서 그냥 잡는 족족 밑밥통에 던져 넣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얘를 쭉 가져가는 시원한 입질. 전갱이와 쓰는 힘이 급이 다릅니다. 감성돔은 아닌 것 같고 뭔가 이 바늘을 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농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황 선생님이 올라오셨네요. 한 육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사이즈라서 손맛은 엄청 좋았는데요. 그 뒤로 잡어 입질이 모두 사라지고 미끼가 살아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쏨뱅이가 얼굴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어두워서 보이진 않지만 꾹꾹 쳐받는 입질이었고 바닥에서 한번 뛰었다 하고 생각될 즈음에 다시 바닥으로 처박는 느낌이 났고 결국 밑걸림이 발생했네요. 줄을 좀 풀고 기다려봤지만 결국 얼굴은 보지 못하고 아, 바늘만 이렇게 댕강 나갔습니다. 어, 그 한 번의 입질 후로는 결국 다시 입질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쉽네요. 꽝 대신 닭이라고 부르기에는 씨알이 너무 괜찮은 전갱이 일곱 마리만 챙겨섭니다. 이 녀석은 얼마나 밑밥을 받아먹었는지 배가 엄청 빵빵합니다. 기다리던 감성돔은 못 잡고 나름 대전갱이로 아쉬운 손맛은 달래고 온 낚시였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칩니다.